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오메트리스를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여기 들어가서 오늘은 현주님도 함께 할 겁니다. 자, 목소리 들려주시죠.
오, 라바도도.
그렇게 하지 말고 일단 1단계 눌러주세요. 아, 뭐합니까?
오,
이렇게 눌러야죠. 점프.
또
너무 못하죠? 근데 사실은 저도 조금밖에 못해요.
사망. 뚜두둔 뚜두둔. 사망하였습니다.
3은
현주님께서 사망하였습니다.
공룡 요정님. 왜 계속 뛰어?
우와, 너무나 많이 갔어. 현주님께서 사망하였습니다. 정민님께서 사망하였습니다.
잠깐만.
문에 이 아줌마 손가락은
와씨, 나 왜 이렇게 못하냐, 그거 방금 전에.
다 깨뜨렸어.
XX! 와, 정말!
내 차례 안 왔나?
다시 하기 있었잖아. 이제 너 차례야. 왜 계속 뛰어? 점프. 아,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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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죽었습니다.
현주님께서 사망.
아, 뭐야!
빠바밤.
아, 뭐야, 씨.
1단계, 1단계가 100단계 같다, 그치?
그러니깐요.
아, 나도. 우리 유튜브 찍는 건가?
아!
또? 우와! 아!
이번에는 다른 게임을 할 건데요.
뭐야?
바로바로 그것은 쿠키런! 할 수 있으시나요?
모르는데? 처음 해보는 건데.
일단은 한 번 터치하면은 점프하고요. 그냥 점프하고요. 두 번 점프하면은 아씨, 이것도 뭐야. 두 번 점프하면은 이게 그 두 번 점프하면은 완전 슈퍼 점프가 돼요. 자, 현주님은
야, 쿠키를 먹을 수 있냐?
쿠키는 먹을 수 있지.
먹으면 어떻게 돼?
맛있지?
좀 누가 공격해? 공격해?
응?
공격해? 안 공격해?
응? 공격? 마녀를 피해야 돼.
왜?
마녀?
마녀 먹으면? 마녀 먹으면?
마녀가 얘네들을 지금 먹으려고 하거든.
내가 마녀를 먹으면 내가 구해준 거야?
응?
내가 마녀 먹으면 내가 구해준 거야?
마녀는 못 먹지. 마녀가 니를 쿠키로 만들 수도 있으니까.
그럼 내가 트라우마로 기절해서 뭐.
난 업그레이드 됐다! 업그레이드 됐어요, 저도.
그 아보카도 맛 쿠키가 있거든요. 새로 나온. 그래서 압니다. 무지개 큐브 확인 누르고. 나 쿠키 왜 이렇게 없냐.
그만 좀 그래! <laughs> 그만 좀 그래. 소리 질렀어.
자,
재미없네.
너는 그럼 하지 마.
다른 게임 하고 싶단 말이야. 지금 9시 1분.
그러면은 제가 한 판만 하고
하나는 왜 이렇게 어렵니?
돌아보지 말고 뛰어. 싫어.
돌아보면 어떻게 돼?
자, 어차피 이어달리기 나옵니다. 다음 조합으로 바로 달리기.
한 판이라면
당신이 해낼 수 있어요. 이거 다 하면은 한 판인 거야. 이글이글 망해. 오분 망했네. 이번 판 진짜로 망해.
죽은 건가?
자, 저 사람도 비상이에요. 너무 약해. 약해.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커졌다, 작아졌다. 커졌다, 작아졌다. 별이여 빨아들여라. 별이여 빨아들여라.
<laughs> 그럼 얘 거야, 별이?
부스터 미안, 미안, 미안.
그럼 별이 얘 거야? 별이야?
펫이야, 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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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펫의 힘, 아, 펫의 힘, 아, 펫의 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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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펫의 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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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펫의 힘.
<laughs> 정빈이.
고인 마법, 고인 마법, 고인 안 마법, 고인 안 마법.
야, 우리 방탈출하자, 방탈출.
이거 게임 방 탈출?
아니, 진짜 방탈출, 가짜로. 철로
그래, 그때 그 We Bare, 근데 그거는 그 We Bare Beast라고
그래!
한 거.
야, 내가 소리,
멍청이. 야, 쟤도 저기서 나가고 싶은 거지, 추우니까.
야, 그만 좀 그래 이랬는데, 아우 이랬다? 혹시 내가 무서운 건가 봐.
아니, 무서운 게 아니라 자기는 지은 죄도 없는데, 응? 지은 죄도 없는데 바로 감옥에 갇힌 것 같이 나갔으니까.
혹시 걔 쉬야?
아니?
무슨 쉬 냄새가 나.
니 저기 잠궜냐?
어?
방문 저기 잠궜냐고.
무슨 방문?
저기 우리가 있는데 여기에 잠궜냐고.
아, 모르겠다. 저거 봐, 빗자루에 다 봐.
어?
빗자루에 닿으면 어떻게 돼?
죽지. 근데 지금 히어로 모드야. 얘 필살기 쓰고 있어. 오, 망할 뻔했어. 아, <laughs> 빗질을 다음에 죽지? 아, 저기 체력 있었는데, 그렇게. 하트, 하트.
1점은 없나?
어?
1점.
1점? 있는데 얘 알아? 근육맛 쿠키 맛있어, 얘는. <laughs> 얘는,
내가 근육만 쿠키를 먹으면? <laughs> 빗자루를 부셨어.
얘가, 이게 필살기야. 얘는 초콜릿 이거를 먹어가지고 이렇게 던져가지고.
근육이다. 근육맛이다, 근육맛. <laughs> 맛있겠다, 근육맛.
보너스! 거들어! 보너스, 보너스.
<laughs> 얼굴이 왜 이러냐?
악녀의 뒷마당. 으스스한 유령 묘지. 별로 안 으스스한데.
자, 이제 공주맛 쿠키 나오죠? 이번 판만 하면 끝일걸, 이제?
어쩐지 조용하더라.
아!
아, 진짜 유튜브. 자, 이번 판은.